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좋아하는 책 중에 믿음의 항해라고 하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저자인 레이 프리처드는 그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의 말을 잠시 들어보십시오. 당신은 삶이 무엇인지 깨달았는가? 하나님이 없다면 당신의 삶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 외의 모든 것은 사소할 뿐이다. 당신을 지으신 하나님을 아는 것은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여러분, 정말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알고 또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입니다. 저는 우리가 이렇게 날마다 기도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기도문을 적어왔습니다. 그대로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죄인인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 공로 없고 아무런 자격도 없는 저를 은혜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붙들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여러분들이 크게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행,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도 우리가 주일 아침에 믿음으로 좀 함께 붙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이어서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 안에서 아멘. 우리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도 묵상하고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이 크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그리고 읽을 때 이 말씀이 우리의 이론이 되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한 절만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앞에 소개드렸던 믿음의 항해 저자인 레이 프리처드의 기도문을 그대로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주 예수님, 저는 너무나 오랫동안 주님 없이 제 삶을 살았습니다. 제가 죄인이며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압니다. 주님이 문 두드리시는 소리를 듣는다면 이제 더는 문을 닫아두지 않겠습니다. 믿음으로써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선물을 기쁘게 받겠습니다. 예수님을 저의 구세주로 주인으로 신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절 위해 이 땅에 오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죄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셨음을 믿습니다. 제 죄를 대신 지시고 제게 영생의 선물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참됩니다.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의 구주가 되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 주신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찬송가 이백팔십이 장을 여러분 잘 아실 텐데요. 샬로트 엘리엇이 작사한 찬송입니다. 그녀가 서른두 살 되던 해에 갑자기 원인을 알 수 없는 중병에 걸려서 큰 장애를 안게 되었습니다. 기의에 엘리엇의 삶을 채운 것은 불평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만이 엘리엇의 삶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엘리엇 아버지의 친구이자 목사인 케자르 밀란이라고 하는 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를 엘리엇에게 전하게 하셨고, 다시 엘리엇은 믿음을 회복하게 되었고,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이백팔십이 장에 찬송시를 쓰게 되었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이 장의 영문 직역이 저에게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대로 옮겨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모습 그대로 날 위해 흘리신 주님 피 외에 간청할 근거 전혀 없어도 주님 날 오라 하시니 오 하나님의 어린 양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내 모습 그대로 비록 흔들리고 요동해도 수많은 갈등, 수많은 의심이 있어도 암박해 싸움과 두려움이 있어도 오 하나님의 어린 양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내 모습 그대로 주님 영접하고 맞아주시며 사하시고 정케하며 위로하시니 주님 약속을 내가 믿기에 오 하나님의 어린 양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늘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삶을 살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내 몸이 많이 아프고 힘들더라도 오늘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오늘 두통을 일으키는 삶의 여러 가지 정황과 고난을 우리가 마주하고 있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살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인생의 고통을 바라보는 대신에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을 보게 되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한 마을에 들어가시게 되었는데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는 못하고 멀리서 소리를 높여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그렇게 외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로부터 십삼 절의 증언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예수님은 지체하지 않으셨습니다. 너희가 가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들이 제사장에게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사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자, 여러분 기억나시지요? 나병 환자가 총 몇 명이었습니까? 네, 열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예수님께 나와 엎드린 사람은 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누가복음 십칠 장 십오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이어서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저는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한 그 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저의 모습은 나머지 아홉에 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정말 부끄럽지만 그랬습니다. 몸이 좀 아프면, 인생의 여러 고난의 상황을 만나면 그동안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다 잊어버리고 기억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감사도 잃어버립니다. 여러분의 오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 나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수님 앞에 엎드린 한 사람의 모습에 가깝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찾으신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그렇게 물으셨던 그 아홉 명의 모습에 가까우십니까? 윌리엄 아서워드는 우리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감사를 느끼지만 표현하지 않는 것은 선물을 포장해 놓고 주지 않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은혜를 은혜로 알고 그 감사한 귀한 일이 그의 믿음, 그 믿음이 구원받음과 연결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팔 절로부터 십구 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여러 풍파가 우리를 흔들어 놓고 우리의 마음이 참 연약해서 낙심하게 되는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은혜를 붙잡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일 절 가사 그대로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농부가 수고하고 애써서 결실하지만 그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땅을 주셨고 해를 주시고 비를 주시고 생명을 주셔서 자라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문제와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그 모든 과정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셨기에, 하나님이 지켜주셨기에, 하나님이 호흡하게 하셨기에, 하나님이 건강 주셨기에, 하나님이 지혜 주셨기에 오늘까지 이를 수가 있었습니다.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음도, 우리가 거할 수 있는 공간이 있음도, 함께할 가족이 있는 것도, 자녀가 있는 것도, 삶의 고비고비마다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심도, 어려울 때 기도할 수 있는 믿음 주시고 힘 주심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를 기록했지 않습니까? 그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족하며 감사하려고 몸부림쳤습니다. 배고픔과 굶주림과 고통스러운 감옥 속에서도 그는 어떻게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려 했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그는 감사하려고 애썼습니다. 푸대접을 받아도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랬습니다. 그야말로 그는 범사에 감사하며 살려고 무단히도 애썼습니다. 골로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있던, 죄수로 갇혀있던 제 첫 번째 투옥 기간 가운데 쓴 서신입니다. 바울은 혹독한 겨울을 로마 감옥에서 보내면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바울의 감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였습니다. 본문 십오 절 말씀 보시면 사도 바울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자라고 호소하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어쩌다가 생각날 때 감사하는 그런 감사를 뛰어넘어서 항상 모든 일에 감사하는 자로 살아보자라고 하는 호소이며 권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지 감사하는 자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믿음에 굳게 서 있을 때 감사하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잠시 말씀드린 대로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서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는 그러한 형편입니다. 어떤 범법 행위 때문에 그가 감옥에 갇힌 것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죄수 신분이 된 것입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 헌신하다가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좋은 일, 선한 일을 하다가 억울하게 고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웬만한 사람 같으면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원동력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할 때 우리는 환경을 초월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도대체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믿음입니다. 은혜를 모르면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찾아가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무엇인가 그분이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었거나 정말 감사할 일이 그분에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모르는 사람을 쫓아가서 갑자기 너무 감사하다고 여러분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그 은혜 우리가 믿음으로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붙잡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가 붙잡은 말씀입니다. 이번 주일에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믿음의 고백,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의 말씀을 한마디로 함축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의 나의 모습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의 우리됨도 하나님의 은혜이지 않습니까? 예수 믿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은혜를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셨습니까? 팔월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여러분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팔 개월간의 시간을 돌아보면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있었지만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올 한 해 일월 일일 첫날부터 오늘까지 정확하게 우리가 이백사십 일의 시간을, 날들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이백사십 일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나중에 감사하겠다 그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말씀을 듣는 이 시간 가운데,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보이는 상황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상황에 사로잡히고 보이는 상황에 무너지지 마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다시 옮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연약해 있을 때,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폭풍을 지나며 힘겨워할 때 우리 가운데 더욱 귀하게 경험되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문제와 고통에서 눈을 돌려서 은혜의 근원 되시는 주님을 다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믿음으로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역사하는 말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